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으십니다. 이 시간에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옆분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복된 날입니다. 오늘은 좋은 날입니다. 다시 한번 합니다. 좋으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또 한번 합니다. 예수 안에서 좋은 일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다시 한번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나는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아브라함의 믿음, 아브라함의 믿음 한번 따라합시다. 아브라함의 믿음, 아브라함의 믿음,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은 믿음의 사람을 찾으시고 믿음의 사람을 보시면 그렇게 기뻐, 기뻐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을 칭찬하셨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을 또한 쓰시고 하나님께서 크게 쓰, 쓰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이스라엘을 다 다녀보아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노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혈루증 앓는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네 믿음이 너를 혈루병에서 낫게 하였느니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가나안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귀신 들린 딸의 귀신이 나가고 깨끗이 고침을 받았습니다.
중풍병자와 네 사람이 중풍병자를 들것에 싣고 사람이 예수 앞에 나오려고 했지만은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옹신할 수가 없어서 지붕으로 올라갑니다. 지붕을 뚫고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이 중풍병자를 달아내릴 때에 저희의 믿음을 보시고 저희의 믿음을 보시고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일어나 침상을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즉시 이 중풍병자가 일어나 침상을 들고 걸어가는 귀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구약의 성도인 아브라함은 독자 이삭을 제물로 드리, 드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명령대로 모리아산에 가서 독자 이삭을, 사랑하는 독자 이삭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 드렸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도 아끼지 아니하고 내게 드렸은즉 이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을 알았노라. 아브라함의 믿음을 극찬하시고 엄청난 축복을 주셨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나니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아브라함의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첫째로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신다는 믿음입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신다. 십칠 절 말씀에 보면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이심을 믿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실제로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는 여자로서는 그 끊어, 예, 죽은 것과 다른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경수가 끊어졌다고 했습니다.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구십 세의 할머니입니다. 구십 세의 할머니가 임신을 했다면 지나가는 개도 웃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사라의 몸에서 아이를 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주시고 청년의 나이가 되었을 때에 모리아산에 가서 번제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아들을 죽여 각을 뜨고 그 배를 가르고 그리고 내장을 다 끌어내고 그래서 각을 떠서 불에 태워서 드리는 것이 번제입니다. 아브라함은 죽은 자도 살리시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독자 이삭을 제물로 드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바보가 아닙니다. 여러분, 바보가 아닙니다. 어떻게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죽일 수가, 죽일 수가 있겠습니까? 제물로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시는 분이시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죽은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상여가 나갈 때에 손을 대시고 청년아 일어나라 하실 때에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죽은 아들이 살아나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병들어 죽었을 때에 주님은 그 소녀를 향하여 소녀야 일어나라, 소녀야 일어나라 할 때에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은 그 딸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주님은 죽은 지 나흘 된 나사로의 돌, 돌문을 굴려내라 하시고 나사로야 나노라 할 때에 그 명령에 따라 나사로가 벌떡 일어나 성큼성큼 무덤에서 걸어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아리마대 요셉의 새 무덤에 장사 지내시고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예수님 재림 때에 다 부활될 줄 믿는 부활의 신앙을 갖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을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고 했습니다. 이와 같이 아브라함의 믿음은 대단했습니다. 왜 그렇게 믿었느냐? 하나님이 이삭을 통하여 많은 자손을 주신다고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히브리서 십일 장 십팔 절입니다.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 말미암음이라 하셨으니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게 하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구 절에 이제는 나 곧 내가 그인 줄 알라. 나 외에는 신이 없도다. 나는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며 낫게도 하니 내 손에서 능히 빼앗을 자가 없도다고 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시는 하나님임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아브라함의 믿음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믿음입니다. 따라합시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믿음. 십팔 절을 다 같이 우리 함께 본문 말씀 십팔 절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불가능한 상태에 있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정말 아이를 얻는다는 것은 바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랄 수 없는 가운데서도 바라고 믿었습니다. 따라합시다. 바랄 수 없는 중에서도 바라고 믿었다. 참 믿음은 지식의 한계를 뛰어넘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신앙은 믿고 이해하는 것이 이제 이해하고 믿는 것이 아닙니다. 이해하고 믿으려면 우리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가 이해가 되지 않으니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말씀 한마디로 온 우주 만물을 지으셨다는 것을 어떻게 이해하고 믿습니까? 성경은 믿고 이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고 믿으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아멘. 따라합시다. 믿으면 이해가 되는 것이다. 동정녀 처녀의 몸에서 어떻게 아이가 잉태할 수가 있겠습니까? 처녀가 아이를 뵐 수 있습니까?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믿으면 이해가 돼요. 따라합시다. 믿으면 이해가 된다. 믿음의 눈으로 보면 모든 것이 가능하게 보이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로 다 창조하셨구나. 우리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게 하신 하나님이시구나. 할렐루야. 여러분, 믿음의 눈을 뜨시기를 바랍니다. 큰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고 믿음으로 전진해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합시다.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라고 믿는 믿음. 아멘. 정말로 이제는 아이를 가질 수 없는 그러한 상태에 있지만, 정말 바랄 수 없는 가운데 있지만 바라고 믿고 나갔더니 하나님께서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 사라의 몸에서 아이가 잉태하게 하시고 이삭을 주는 그런 축복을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순종하는 믿음입니다. 따라합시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순종하는 믿음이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라고 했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할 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즉시 순종하여 떠났습니다. 고향을 떠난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지의 땅입니다. 멈추라 하면 그는 멈췄습니다. 드리라 하면은 독자 이삭이라도 아낌없이 드렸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믿음은 순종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기뻐하십니까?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따라합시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순종이 예배보다 낫다 이 말입니다. 예? 순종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성도들이 목회자에게 순종하는 성도가 좋은 성도입니다. 다른 것은 좀 부족해도 순종하는 성도가 보배입니다. 자식이 좀 부족해도 부모에게 순종하는 자식이 정말로 효도하는 그런 자녀예요. 순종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순종할 때 축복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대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릴 때에 그물이 찢어지도록 고기가 많이 잡히고 두 배에 잠기는 축복을 받게 되지 않습니까? 날 때부터 소경된 자가 주님이 진흙을 이겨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눈에 바르고 실로암의 못에 가서 씻으라 할 때 가서 씻었더니 눈이 깨끗이 낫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순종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따라합시다. 순종할 때 기적이 일어난다. 행함이 따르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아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듣고 말씀에 순종할 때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에 용감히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합시다. 아브라함처럼 순종하는 믿음을 갖자. 네 번째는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는 믿음입니다. 따라합시다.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는 믿음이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능히 이루실 것을 믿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능히 이루어 주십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 절로 이십이 절을 함께 같이 봅니다. 이십 절로 이십이 절 시작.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아멘. 따라합시다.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이루신다. 하나님께서 이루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이 믿음으로 여러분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못한다, 할 수 없다, 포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그런 불가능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시 우리 앞에 놓인 절망의 홍해들을 다 갈라주실 것입니다. 견고한 여리고성과 같은 장애물도 하나님은 무너뜨려 주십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아브라함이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십니다. 지금까지 아브라함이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그분은 전지전능하신 창조의 하나님이십니다. 온 우주 만물을 말씀 한마디로 창조하신 전능하신 분입니다. 그분에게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못하실 것이 없습니다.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그분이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능히 하실 줄을 확신하는 믿음. 이게 아브라함의 믿음이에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이 하시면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하나님이 하셨다는 겸손한 믿음이에요. 아브라함의 믿음은 하나님이 다 하셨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십칠 절에 우리 한번 다 같이 함께 읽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하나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습니다. 여기 오늘 본문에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 조상으로 세웠다. 내가 누구예요? 내가 누굽니까? 내가는 누구를 말합니까? 바로 하나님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주셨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잘나서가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똑똑해서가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지나간 세월들을 보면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나낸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수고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 것도, 이렇게 많은 축복을 받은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겸손한 신앙을 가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믿음으로 복을 받은 사람들은 모두가 다 이 엄청난 일을 이루어 놓고도 내가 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다 하셨다라고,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어. 내가 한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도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도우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다 하신 것입니다. 내가 뭐 잘난 것이 있습니까? 내가 똑똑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시니까 되지요. 아멘. 결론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 번뿐인 인생입니다. 이 같은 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믿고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능히 이루심을 믿고 순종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이 다 하신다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엄청난 은혜와 복을 받으며 누리는 그런 승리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